자, 이번에 우리 지난번에는 커널 밀도 분석 중에서 가장 디폴트로 기본값을 이용을 해서 그 부동산 거래가 몇 건이 이루어졌는지 그걸 가지고 밀도 분석을 해서 등고선 지도를 만들었으면, 이번에는요 변수를 가중해서 커널 밀도 분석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매출이 높은지, 그리고 그 분석한 거래 건수와 매출이 높은 것을 우리가 한번 비교 분석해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구로형 주거용 부동산으로 했고, 어, 거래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 년간 데이터입니다. 국토부의 실거래 데이터고요. 데이터 수 역시 삼만 오천사백칠십 건 중에 구로구에 대한 것만 추출을 했습니다. 서울 전체를 하고 싶지만 네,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빨리 할 수 있는 구로구를 기준으로 했고요. 자, 분석 방법은 커널 밀도 분석인데 우리가 앞에서 거래수를 갖고 했잖아요. 디폴트 값을 기본 값으로 해서. 자, 이번에는 그 변수 값을 넣을 거예요. 거기에 매출, 네. 그 중개 수수료와 관련된 매출과 관련된 데이터를 넣어서 그걸 가중 처리해서 예, 한번 보관을 하고 그리고 등고선 지도를 만들 겁니다. 자, 작업 순서는 이렇게 자, 똑같습니다. 일 단계 부동산 실거래가 정보에서 데이터 추출하고, 예, 매매 월세 전세를 환산 수수료, 예, 계산했고요. 구로구를 가지고 했고, 등고선 지도 만들고 중개사무소 뭐 이렇게 매핑하는 단계까지 이렇게 해보도록 하는데, <clears throat> 예, 커널 밀도 보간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음. 자, 이 최초의 가장 높은 값, 여기가 중심이겠죠. 거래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곳이고요. 그리고 거래가 가장 없는 곳, 낮은 곳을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러면 이 중간중간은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곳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런데, 요런 데도 이렇게 비어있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공간들을 이렇게 발생하는 요 공간들 있죠? 요런 공간들을 채워준다라는 겁니다. 컴퓨터가. 즉, 채워주는 방법은 가장 높은 값에서 가장 끝값을 이렇게 컴퓨터가 랜덤하게, 이게 이제 요게 거리 조락이라는 거거든요. 거리 조락 현상. 예, 요걸 이용을 해서요. 요런 저기 우리 함수를 이용을 해서 요 값들을 채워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아이에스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그렇게 GIS 사용하는 게요, 원리만 잘 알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예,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자, 벡터 레이어에서 제가 구로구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로구 실거래가 위치 정보 요거 가져오고요. 추가 닫기. 자, 이 데이터를 열어보면, 속성 탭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미리 환산 가격을 해서 수수료가 얼마인지 쭉 다 뽑아 놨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해볼게요. 자, 공간 처리 툴박스에서 보간, 뭐 여기에다가 커널 밀도 이렇게 쓰셔도 좋고, 예, 그냥 열지도 요거 요걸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자, 이제 반경은 이제 사람들이, 보행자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리 한 오백 미터 정도 미터고요. 픽셀 크기는 어, 뭐 오십으로 해도 좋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백으로 할게요. 예, 그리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하나하나의 픽셀을. 자, 우리가 이 앞전에는 커널 밀도 추정을 이렇게 해서 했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하나 하고 두 개 비교를 하려고 하니까, 자, heatmap을 만들겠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이거는 이제 거래 건수가 나온다 그랬죠? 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등고선을 추출을, 등고선을 만들고요. 등고선 가격은 백 미터로 하겠습니다. 아까 그리드를 백으로 했으니까 여기를 보면은 어, 제일 많이 거래가 이루어진 걸로 계산된 게 천백십오 건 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백으로 하면은 이게 그리드가 열한 개, 열두 개 정도 나오게 된다는 뜻이에요. 자, 등고선은 저장을 해야 됩니다. 파일 이름을. 그래서 어, 저는 바탕화면의 분석 결과의 부동산 거래에 예, 구로구 예, 거래 건수로 이렇게 저장하겠습니다. 음, 덮어 씌우고 실행. 음, 뭐가, 아, 입력 레이어가 빠졌네요. 네, 그래서 실행. 네, 그랬더니 등고선 지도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흰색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 heatmap도 좀 이렇게 단일 밴드 유사 색상으로 해서 좀 강조할 부분들, 예, 어디가 지금 만들어졌는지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것들도 이제 삼 차원으로도 볼 수 있는데, 웹에서요. 그리고 우리 요거 삼 차원 영상 만드는 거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heatmap을 보면, 예, 이렇게 어디가 많이 이루어지는 지역, 뭐 요 위에다 지도를 덮어 갖고 해도 되겠죠. 자, 이번엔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이번에는 매출을 갖고 해볼게요. 보관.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우리 다음에는 요걸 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자, 탐색 반경 동일하게 오백, 오백 미터, 그리고 네, 동일하게 픽셀 크기는 십. 자, 이제 여기서는 이 가중값 있죠. 필드값의 가중값, 요거를 수수료, 네, 이 매출 수수료를 하면은 이제 그 매출이 나오겠죠. 지역별로. 자, 그래서 요걸 그대로 heatmap으로 네, 실행하겠습니다. 임시 저장이죠. 자, 그랬더니 만들어졌어요. 근데 좀 비슷하네요. 그죠? 그렇죠. 중개거리가 많은 데가 당연히 예, 매출이 높겠죠. 자, 이걸 이제 <coughs> 동일하게 색상을 이렇게 좀 변경을 해주고, 이렇게, 어, 아, 여기가 확 좀 차이가 있네요. 이렇게, 그죠? 거래가 많더라도 매출은 여기가 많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등고선을 만들겠습니다. 네, raster에서 추출 등고선, 등고선 간격은 요걸 보셔야 돼요. 여기 보니까 예, 일억 오천팔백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단위가 만 단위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본다 그러면은 한 삼백, 삼백, 삼만 건 정도로 어, 등고선 지도를 하면 삼오십오, 그죠? 어, 아, 한 이만, 십, 백, 천만, 십만, 아, 만으로 해야죠. 한 이만 건 정도로 나눌게요. 만 건으로, 만 건으로, 만 오, 만 오천으로 나눕시다. 만 오천 정도로. 그러면 열 개 정도로 이렇게 열한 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등고선은 뭐라고 하냐면 구로구 매출 밀도 분석이라고 할게요. 음. 자, 하게 실행. 자, 그랬더니 이제 매출 등고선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흰색으로 장식 라인에서 여기 또 흰색으로 바꿔보고, 자, 그러면 어, 매출은 매출로 봤을 때는 그죠? 여기가 굉장히 높은 걸로 나오네요. 그리고 이 거래 건수는 이쪽이 예, 더 높네요. 자, 그러면 여기를 지도를 이때는 이제 브이월드라든가 이런 걸 올리는 게 좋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다음은요, 데이터 용량 때문에 삼 차원 영상이 제대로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heatmap들을 다 좀 끄고, 예, 삼 차원으로 보면 자, 지금 이게 매출 건수, 그죠? 그 다음에 요거를 빼고, 어, 요거는 팍 튀어 올라오네요. 여기하고 같이 들어가 있어 놓으니까 매출 건수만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지역이 지금 구로구청 일대 쪽으로 해서 매출 거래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또 이쪽도 있네요. 여기 어디 신림동 쪽에서 넘어서, 예, 이쪽 바깥쪽으로 좀 영등포 쪽 바깥쪽으로, 그죠? 이렇게 또 있고, 구로구청 쪽으로 해서 이렇게 매출 건수가 많고, 이런 것이 이렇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보고, 네, 이렇게 거래 건수와 관련돼서 네, 매출 밀도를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등고선을 하고, 어때요? 재밌죠? 쉽죠? 금방금방 되죠? 이제 매출은 여기가 많이 발생하고, 어, 뭐요? 거래 건수는 어디가 많은지 시각적으로 팍팍 나타나서, 예, 그럼 나는 중개업을 어디다가 해야 되는지, 예, 중개업을 한번 올려볼까요? 중개업 여기 중에서 만약에 내가 이제 별도로 이거, 이 공간 어딘가에다가 하고 싶다 그러면은 또 하시면 되겠죠. 네, 이걸 가지고도 <clears throat> 할 수 있어요. 이 중개업이 어디가 많은지, 예, 이걸 가지고도 보관 중개업 얘는 어, 영 점 영영오 <clears throat> 픽셀 크기는 영 점 영영일, 이게 백 미터예요. 이게 오백 미터고, 이걸 그대로 그냥 heatmap, 예, 이렇게 해서 만들 수도 있죠. 그래서 어디가 또 유사색상으로 놓고, 자, 어디에 중개업이 많이 지금 몰려 있는지도 나오고 있죠. 이렇게 예, 구로구 쪽에서도 이쪽으로, 이게 아마 무슨 지하철역인 것 같은데 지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예, 이쪽 일대네요. 이쪽, 그죠? 이렇게 이쪽에 지하철 이 호선 쪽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coughs> 어디에 중개업이 많이 몰려 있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